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함수 팔레트에서 제공하고 있는 cluster class variant라고 하는 카테고리에 있는 함수들 중에서 index and cluster 배열 묶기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일단 도움말을 보시게 되면은 index and cluster 배열 묶기라고 하는 함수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한국말로 표현을 하니까 좀 어려워 보입니다. 그런데 자, 보시는 것처럼 이 함수의 입력으로는 여러 개의 1차원 배열 데이터를 인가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x의 배열과 y의 배열, 그 다음에 쭉쭉쭉 해서 계속 어떤 1차원 배열 데이터를 입력으로 인가시켜 주시게 되면은 출력으로는 클러스터 형태의 1차원 배열이 출력이 되는데요. 이때 각각의 인덱스, 그러니까 인덱스가 i번째 인덱스 같은 경우는 xi, yi 뭐 해서 zi까지 해서 인덱스별로 하나의 클러스터의 원소가 원소로 구성이 돼서 1차원 배열 데이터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실습 코드를 구현해 볼 텐데요. 자, 블럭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일단 다이어그램 비활성화 구조를 이용을 해서 두 가지 패턴으로 동일한 기능을 구현해 보실 수가 있게 되겠는데요. 자, hard coding된 1차원 배열 데이터가 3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두 개의 배열 같은 경우는 숫자형, 파란색이기 때문에 정수 타입의 숫자형 1차원 배열 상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아래쪽 같은 경우는 boolean 상수를 가지고 있는, boolean 원소를 가지고 있는 1차원 배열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각각의 원소는 자, 여기는 3개, 3개, 그럼 여기는 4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서로 다른 원소를 갖는 1차원 배열을 자, 클러스터 형태로 동일한 인덱스에 해당하는 원소들을 하나로 묶어서 자, 출력으로 내보내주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index and cluster 배열 묶기 함수를 이용하셔가지고 입력으로 3개의 1차원 배열을 인가해 주십니다. 이때 데이터 타입은 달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연결을 해 주시게 되면 출력으로는 하나의 1차원 배열 클러스터가 출력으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크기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원소의 개수가 다르죠. 3개, 3개, 4개이기 때문에 LabVIEW 같은 경우는 원소 개수가 작은 것까지만 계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기 같은 경우는 여기 front panel에서 보시는 것처럼 크기는 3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겠고, 자, 클러스터의 배열이라고 하는 indicator를 보시게 되면은 각각의 인덱스에 해당하는 원소 값들이 하나의 클러스터의 원소가 됩니다. 그래서 1과 그 다음에 6, 그 다음에 거짓이라는 값이 하나가 묶어져서 하나의 클러스터 형태의 1차원 배열 원소가 되어 있고요. 다음은 3, 그 다음에 8 참값, 그 다음에 5, 10 참값. 그런데 그 다음에는 원소가 없기 때문에 연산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관련된 거를 index and cluster 배열 묶기 함수를 모른다고 하신다고 하면 이 아래와 같이 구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for loop 안에 묶기, 클러스터 카테고리에 보시게 되면은 묶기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서 이 묶기를 이용하시게 되면은 또 클러스터 출력을 내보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ndex and cluster 배열 묶기 함수를 모르신다고 하면은 아래와 같이 코드를 구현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될 경우에는 구현 시간과 메모리를 많이 사용하는 burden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번 그 동영상 강좌를 통해서 만약에 여러 개의 1차원 배열 데이터를 자, 클러스터 형태의 배열 데이터로 출력을 내보내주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index and cluster 배열 묶기 함수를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 실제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서 새로 만들기에 자, 폴더에 인덱스 클러스터 배열 묶기 함수 사용하기라고 하겠고요. 자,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자, 새 VI에서 Ctrl S 누르시고 자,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 자, 폴더의 이름은 자, 동일하게 테스트하는 VI 이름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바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구현해 볼게요. 우선 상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배열에 가시게 되면은 배열에 보면은 배열 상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를 가져오시겠고요. 숫자형에서 자, 정수형 타입의 숫자형 상수를 가져오신 다음에 배열에 넣어 주십니다. 그래서 자, 이 배열 같은 경우 이게 가로로 하실 수도 있거든요. 이번에 한번 가로로 해볼게요. 자, 이렇게 4개를 표현하겠고, 자, hard coding을 하겠습니다. 1, 3, 5라고 하겠고요. 관련된 값을 자, 복사하신 다음에 자, 6, 자, 8, 자, 10으로 하겠습니다. 근데 보이지 않으니까요. 이 원소의 크기를 살짝 키워주겠습니다. 이쪽도 살짝 키워줄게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뭐 이렇게 잘 안 맞춰지네요. 자, 이렇게 하고 있고, 다음으로는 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뭐 이것도 하나 복사하신 다음에 자, 안에 원소를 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지우시고, 자, boolean에서 또 boolean 상수를 거짓 상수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관련된 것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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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원소 개수가 다르게 돼 있고, 자, 여기에서 자, 이거를 클러스터로 묶으려고 하시면 cluster class and variant category에 보시게 되면은 index and cluster 배열 묶기 함수가 있고요. 자, 라벨을 보이게 하겠고요. 입력이 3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드래그해서 3개를 만들겠고요. 각각의 서로 다른 데이터 타입의 배열을 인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해 주시겠고요. 자, 이거는 자, 왼쪽으로 맞출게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출력에서 자, 생성에 indicator 하신 다음에 클러스터의 배열이라고 하는 자, 출력을 보실 수 있게 되겠는데요. 자, 이게 1차원 배열이기 때문에 자, 배열 인덱스가 있겠고, 여기를 좀 자, 둘, 셋, 네 개까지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겠고, 자, 궁금한 게 또 이 배열의 크기가 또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배열 크기 함수를 이용하셔가지고 자, 크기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dicator에서 자, 크기 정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배열의 크기는 자, 원소가 3개인 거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자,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각 인덱스에 해당하는 원소 값들이 하나의 클러스터 형태로 묶어졌죠. 그래서 1, 6 거짓, 3, 8 참, 5, 10 참이죠. 자, 그런데 만약 이 함수를 모른다 그러면은 그럴 경우에는 자, 구조에서 다이어그램 비활성화 구조를 이용하신 다음에 관련된 코드를 주석으로 처리하겠고요. 모른다고 하신다고 하면 for loop를 하나 불러오셔야 되고요. 그리고 클러스터 카테고리에 보시게 되면 묶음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묶음이라고 하는 함수 입력으로 관련된 배열을 각각 인가를 해주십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 자, 이렇게 해서 묶은 다음에 관련된 값을 출력으로 연결해 주시는 거죠. 자, 이렇게 해도 동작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럴 경우에는 자, for loop가 수행이 되고 그 다음에 묶기라고 하는 함수를 또 사용하기 때문에 자, 리소스를 많이 사용하고 또 이 수행하는데 걸리는 시간도 오래 걸릴 수밖에 없죠. 그런데 관련된 것 같은 경우는 하나의 함수로 구현되어 있기 때문에 자, 훨씬 리소스와 여기 있는 것처럼 주석처럼 자, 구현 시간과 메모리 사용 개선 효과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한번 동작을 시켜보면은 결과는 똑같이 나올 겁니다. 관련된 코드를 돌리더라도요. 자, 라벨을 보이게 하겠고 실행을 해보시게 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번 시간에는 자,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자, cluster class variant라고 하는 카테고리에 보시게 되면 index and cluster 배열 묶기라고 하는 함수가 있는데 이 관련된 함수를 이용해서 자, 1차원 배열의 여러 가지 데이터 타입의 자, 1차원 배열 데이터들을 인덱스별로 클러스터 형태로 원소를 만들어서 1차원 배열 출력을 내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